우리 동네 예술학교 겨울방학 예술캠프에 와주신 음성초등학교 학생들 여러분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겨울방학을 맞이해서 뜻깊은 우리 동네 예술 캠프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겨울방학을 이용해서 우리 음성 학생들이 어, 겨울방학 예술, 예술 캠프에 참여하게 돼서 우리 음성 학생들을 만나보니까 더욱 예쁘고 반갑게 느껴지네요. 아주 뜻깊은 우리 학생들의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저 드라마 로봇 카메라는 왜 로봇 카메라일까? 여기서 사람이 꼭 있어. 그다음에 프롬프터 들어본 사람? 아니요. 카메라가 뒤에 있기 때문에 방송할 때 많이 쓰이고 필요한 거예요.
하고 그리고 또 독백. 나레이션. 어, 독백 나레이션 맞아요. 그리고 또 주인공의 심리 상태를 표현하기 드러내기도 해요. 생동감이 생겨요.
더, 더 열중하게 돼요.
요리하는 장면인 것 같은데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접시랑 나이프 같은 것들을 꺼내서 주거든요. 그러니까 뭐 침지 타들어가는 소리를 뭐 비슷하게 만들어낼 수 있을 거고, 그렇죠? 지금 여기 선생님 말하는 거에 맞춰서 여기 흔들리는 거 보여요? 초록색 바가 왔다 갔다 하고 있죠.
한 명씩 이렇게.
자, 여기는 첫 번째였어요. 자, 잘 보세요.
나는 라이벌 할게. 아, 나 사 번.
접시. 접시. 라이판. 접시. 진짜 안 맞아.
아니,
라이판. 이제 차도 다 끓었을 거야.
크래, 크래커 누가 되는데?
그럼 치즈가 있는 데로 가는 거야. 치즈가 있는 곳.
이거 사면 안 된다. 정말 위험합니다. 그러면 이 비싼 드론들은 무슨 기능이 들어있냐? 되게 다양한 기능이 있어요. 자, 카메라도 참고로 음, 드로잉도 이렇게 안에 들어있지.
드론 조종기. 요 센서 드론으로 이걸 쓰면 안에 화면이 나와요. 이백오십 그램 되게 가벼워요. 이백오십 그램보다 무거워? 그러면 다 불법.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해서 만들었는데 레이싱 드론. 이걸로 그리고 실내에서 쉽지? 네. 올라간다! 내려간다! 올라간다! 내려간다! 올라갔어! 이쪽! 이쪽! 전진, 후진, 올라가서 내려갔어, 올라가서 내려갔어, 전진, 후진, 전진, 후진, 올라가서 내려갔어, 올라가서 내려갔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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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많아, 천천히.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어! 어디 갔지? 여기다! 자, 하나 성공! 어, 좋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왼손.
여긴데 전진, 여긴데 전진, 전진.
자, 한 번만 라스트. 빨리 끝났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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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두 번, 두 번, 두 번.
우리 시간이 있잖아. 아, 괜찮죠.
아까 얘기한 거 재밌는 게 있는데. 하나.
괜찮다. 와, 정말 괜찮다. 상대에서.
원펀맨.
이제 척해야 돼.
컷, 컷, 컷.
전화가 안 오는데?
전화를 해야지.
나 전화를 전화번호 치고 있었어.
자, 레디 액션! 오케이.
하나, 둘, 셋, 화이팅! 와! 친구야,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야, 야, 야. 우리 동네 예술학교 화이팅! 연구 감독이야! 감독님 역시 대단해요! 와, 우리 나 우리 나이에서 드디어 영화에 졌다! 와, 팀이 나왔어! 와!
레디 액션! 액션!
일단 그 액션을 해.
레디 액션!
계속 돌아보는 거야지.
오케이, 야, 약간 이거 봐보세요.
이거 잘 찍었지? 공포가 두 개가 있던데. 그.
이걸로 이제 입히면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앞부분에
페이커 쌤이랑
페이커 쌤으로.
좀 너무 안 좋다. 좀 뒤에.
잘 나온 것 같아?
이거 너무 별로야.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아요.
이거 별로야. 하나 더 찍어.
별로라고?
생각에는 페이크 쌤이랑 설빈 쌤이랑 싸우다가 폰 떨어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촬영 감독과 편집을 맡은 유영원입니다.
게임했어요.
없잖아.
오, 너무 놀라웠습니다. 정말 오늘 영상을 보면서 거기에 아이들의 노력과 정성과 열정, 그리고 친구들끼리 같이 토의하면서 하는 그런 모든, 모든 결실이 녹아들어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핸드폰을 쓰거나 막 그런 여, 유형 같은 거를 만들었어요. 어, 재밌었고 뭔가 이런 곳이 있으니까 신기했어요. 이 정도면 잘한 것 같아요.
메시지 공포라는 그런 걸 만들었어요. 어, 재밌고 영상 나오면 부끄러울 것 같아요. 어, 잘 된 것 같아요, 뭔가.
그 오싹하고 미스테리 엔지도 많이 나고 아 현타도 막 오고 장면마다 영화 만드는 게 제일 재밌어요.
어, 악당을 잡는 그 네 명의 히어로가 초능력을 써서 잡는 물이에요. 다리 아프고 힘들고 이상한 포즈는 많이 잡아요. 네? 멋져 보이려고요. 재밌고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조, 아주 좋을 것 같고 또 참가할 것 같아요.
저희는 공조라는 단편 영화를 만들었는데 서로 협동을 하면은 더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다는 주제를 담고 영화를 만들었어요. 가끔씩 친구들이 엔지가 날 때 그때가 웃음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겨울 캠프 <laughs> 재밌었어요. 이렇게 드론도 날리고 뭐 친구들이랑 같이 영화도 만들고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영상을 보니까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을 주제로 해서 영상을 찍어보고 또 편집도 해보고 그리고 영, 상영까지 하고 소감까지 말하는 그 과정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 뜻깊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렇게 좋은 캠프를 기획해 주시고 그리고 끝까지 잘 할 수 있도록 좋은 강사님 섭외해 주시고 그리고 마무리까지 잘 할 수 있도록 어, 기획해 주신 우리 장학사님과 K'ARTS EDU 이 관계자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런 기회가 앞으로도 쭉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액션!